자, 뭔가 볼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제가또 이제, 우리, 라이엇에. <laughs> 이번에 뮤비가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라이엇에서. 아니 TFT는 아니고, 근데 와일드 리프트에서 롤드컵처럼 글로벌 챔피언십이 열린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기념을 해가지고 어, 뮤직비디오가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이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잉. 딱히 뭐 별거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같이 보자고. 음, 불순한 의도에 같이 보기. 와 화질이 4K까지 지원을 하네. 우와 연출 언젠가... 아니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어 근데 벌써 약간... 띵곡 느낌 남 <laughs> Respect, I'm the next tycoon. Got a path for the greens. Couple M's, my soul. No believe it. do you see the confidence? Got some people waiting for me on the fence. I live ever, never seen me on the fence. Best believer, when I win, it's common sense. I'm designed to fight the feet. All the best me. No, no fear, no compromise. 100 degrees, I breathe more to life. You should disconnect. 아까 와일드 리프트 캐릭터가 나온다기 보다는 플레이하는 유저들 중점을 맞춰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바이다, 어, 왜 때려요? 어, 루시안. 어, 그 롤드컵 뮤비 때처럼 실제 사람이랑 챔피언이랑 이제 섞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야오저 <laughs> 인물들은 이제 실제로 와일드리프트를 플레이하는 어, 유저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건 컵인가보다 트로피 오음이 기간동안 와일드 리프트 아이콘스 글로벌 챔피언십이 열린다고 하네요 어, 와리 버전 이제 롤드컵같은 뭐 그렇대요 음. 뭐 그렇다 약간 롤드컵 뮤비 때랑 느낌 비슷하다 그죠 네, 이렇게 노래가 나왔다고 합니다요. 오늘이야? 어, 오늘 나왔어 이 노래 그리고 <laughs> 이 노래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와일드 리프트 아이콘스 글로벌 챔피언십 오픈 기념으로 나온 뮤비고요. 노래도 좋고 롤드컵 때 매번 나오잖아요. 뮤비 약간 고어라 느낌 비슷하네요. 그래픽도 그렇고 좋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잉.